열이다.
궁극의 3단업!
큰손 왔는가?
Fuck you.
Fuck you.
Fuck you.
왔는지 보세.
근데 일단 나는 콜라를 size up을 안 해요. 일단 양념 감자는 무조건 추가임. 아, 이렇게 하면 되겠다. potato를 large로 바꾸고 양념 감자 시즈닝을 추가. 이름 또 700원이네? 아이 진짜.
자네라면 이길 수 있.
아, 이 약간 꼼수 다 막아놓은 약간 그런 느낌인데.
어서 오기.
아, 오케이 오케이. 그러면은 양념 감자 시키고 치즈 스틱 하나. 요 치즈 스틱은 우리 엄마를 드리겠습니다. 우리 엄마 햄버거 안 먹어요.
자네 대단한데 아무도 못 따라올 걸세.
오히려 치즈 스틱을 좋아함. 아, 이거 뭐 또 3,600원이야. 오케이. 오케이, 이렇게 시켰습니다. 예. 치즈 스틱 두 개 있는 거 있는데 요거에다가
언제나 찾아와줘서 고맙네. 그럼 그건 내가 가져가지.
양념 감자 추가해가지고 이렇게 할게요.
날 놀라게 하는.
오케이, 시켰습니다. 나 시켰고요. 뭐야 얘. 아니, 모르겠다. 님들아, 그냥 뭘 해도 지니까 요거는 무지성으로 갈게요.
어서 오게.
무지성 감자. 야, 근데 이게 그게 없네. 아, 감자 어디 갔냐.
최선을 다해볼게요.
이게 사실 태더란이 악마가 없어도 주문을 이렇게 많이 살 수 있는 그런 애긴 해서, 그러면은 얘는 일단 어떻게 가야 되냐. 일단 감자 한 황금 두 개 만들고 여기서 그 진열대 뽑고
내 직접 경기에 참가하겠노라.
그리고 마도사의 파이프 지으면 돼요. 무지성 8등 각이라고요? 지성으로 해도 8등 박는데 뭐 그냥 이렇게 할게요.
대체 무슨 일이야?
아, 이게 5시 59분 도착 예정 이러고 이렇게 돼 있는데 더 일찍 올 수도 있나?
그 머리네.
여기. 꼭 저런 데만 친다 진짜. 야, 부럽다. 난 딱 이렇게 있으면 무조건 여기 치던데.
언제나 찾아와줘서 고맙네.
다들 너무 부럽습니다 정말.
그 녀석은 큰 도움이 될 걸세. 그 녀석은 큰 도움이 될 걸세. 잊지 못할 거래였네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쟤한테 뭐 가져올 거 없나? 저거 잔뜩 훔치자고요? 저거 훔쳐봤자 근데 얘 아직 그리고 2단계여서 가져올 게 없어요.
속
내가 가져오면은 1단계로밖에 변신 안 해요. 나이스. 이거 한 번 본 거 좋아요.
너무 풀죽지는 말게.
근데 가져올 게 몇 개 있긴 있었어.
무난한 시작이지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 쥐만 빼고.
약간 이런 거.
매입해주겠네. 묶음 행사라네.
잠깐만. 이거는 마도사 파이프 각을 보기 위해 삼석 뭐 없지? 이거 일부러 이렇게 할게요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 쥐만.
일부러 다종족 각을 좀 늘리고 마도사 파이프 뽑자. 뽑으면 그냥 우승이야. 근데 이건 이렇게 해야 돼 그냥.
방심한 금물이네.
성공 쳐서 여기 받고.
복수해다오. 복수해다오.
날라 나와도 괜찮고.
상황은 어떻게 되어가나?
근데 이것도 괜찮은데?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 지환 빼고.
아, 저 먹었어야 했네.
녀석과 함께 명성을 떨쳐보세. 새 하수인으로 승산을 높여보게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 지환 빼고. 내 취향은 금지, 내 모자에 골드.
나이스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쟤 뭔데 뭐 있었나? 불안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.
그 녀석은 큰 도움이 될 걸세.
행운의 여.
녀석과 함께 명성을 떨쳐보세.
무너지기 전에 높이 쌓아 올려라.
계속 집중하기에 자네라면 이길 수 있네.
이게 맞다. 뭘 머리 아프게 업까지 해서 그런 걸 굴리냐. 이렇게 하자.
복수해다오.
근데 이게 이래도 4등까진 가요? 이런 거 하나 나왔으면 됐어. 마도사 장신구 나왔으면은 그때는 우승인 거지.
쨍그랑 후에는 쨍그랑 소리가 들리기 마련이죠.
우승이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
예. 수고하셨고요.
이 훌륭한 머시기 하나 고용해보게.
예, 햄버거 올 동안 예, 좀 여유롭게 즐기겠습니다.
그 녀석은 큰 도움이 될 걸세.
다정족 아무거나 없냐?
죽은 기계는 못다한 인기가 많아요.
일단 얘 넣어놓자.
허가증이 있어요.
쟤 뭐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남.
앨리스는 안 넣어요.
제 모험이 이제 시작되는군요.
그러니까 이런 거 넣어야 돼, 이런 거.
그 녀석은 큰 도움이 될 걸세. 녀석과 함께 명성을 떨쳐보세. 거래 확정일세.
행운의 여신은
이 훌륭한 머시기 하나 고용해보게.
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.
매입해주겠네.
허가증이 있어요.
거래 확정일세. 집중하게.
앨리스 왜 안 쓰냐면은 롤 5번 치면은 저 뭐야, 상점 몇 개가 씹혀요.
이길 수 있.
그래서 안 써. 근데 그건 있다. 누나 찾아가지고 천보녀 싹 다 황금 만드는 거까지 생각해봤는데 아니다.
만족한 고객이 또 생겼네. 그 녀석은 큰 도움이 될 걸세.
그렇지.
이제 못 모르네.
두렵지 않다. 쥐만 빼고.
그 녀석은 큰 도움이 될 걸세. 무난한 시작이지.
다들 모였군. 삶은 한낱 꿈에 불과하지.
아, 근데 한 자리가 자꾸 이렇게 있는 게 좀 불안하긴 함.
무난한 시작이지.
천보녀를 또 가져와야 돼, 내가 봤을 때.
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.
다들 모였군.
내 취향은
이 훌륭한 머시기 하나 고용해보게.
요즘 보석 구하기 너무 힘들어.
쓸려 내려가라.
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.
기죽을 거 없네. 지금은 힘을 회복하게.
휴몽거스! 가져와! 가져와! 싹 다 가져와.
쨍그랑 후에는 땡그랑 소리가 들리기 마련이네. <laughs> 무난한 시작이지. 여기 받게.
나이스.
대체 무슨 일이야?
탁탁거리는 소리가 너무 야해요.
아, 감사합니다. 잠시만요. 누나 나왔다.
이런 꼴로 죽을 순 없.
무난한 시작이지.
뭐야.
대체 무슨 일이야?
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의 골드.
휴몽거스 왜 안 나오냐? 나왔다.
그 녀석은 큰 도움이 될 걸세. 그 녀석은 큰 도움이 될 걸세.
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의 골드.
돈이 없다고? 으싹 깨어나요!
그럼 그건 내가 가져가지.
쓸려 내려가라.
그럼 그건 내가 가져가지.
서쪽 맞겠지?
희망을 잃지 말게.
오이! 신해! 안 죽네, 근데. 아, 얘는 가져올 게 없다. 휴몽거스 황금 했어야 했는데, 이거. 그래서 햄버거. 야! 아까 59분 도착이었는데 6시 10분으로 늘었음.
쨍그랑 후에는 땡그랑 소리가 들리기 마련이네. <laughs> 무난한 시작이지.
그 녀석은 큰 도움이 될 것.
천보자. 아, 괜찮아.
그 녀석은 큰 도움이 될 걸세.
어차피 자리가 없다 이제.
쓸려 내려가라.
나 손 터는 것도 시간 낭비야.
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의 골드.
근데 할 수밖에 없네.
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의 골드.
삶은 한낱 꿈에 불과.
새 하수인으로 승산을 높여보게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거래 확정일세.
독! 나이스.
계속 날 놀라게 하는군.
오이. 신해. 뭔 리로이야.
복수해다오.
안 죽네 또.
자네의 열정과 열의가 결실을 맺었네. 그 녀석은 큰 도움이 될 걸세.
리로이 좋고요. 야, 리로이 좀 많이 가져올까 이러면?
넌 이해 못해.
나이스. 리로이를 그냥 여러 개 가져오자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무난한 시작이지.
당신 것입니다.
위하여.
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에 골.
이 훌륭한 머시기 하나 고용해보게.
불안 fuck you man. 흑탈차 fuck you man.
이제 못 놀아.
야, 근데 황금일 거면은 그냥 의미가 없는데 얘는. 차라리 두 개 놨는데 그러면.
무난한 시작이지.
나이스. 하나 더. 까비.
제 용의 분.
계속 날 놀라게 하는
이야, 잘 키웠네. 너가 우승해라. 뭐야, 남았네 아미.
자네의 열정과 열의 결실을 맺었네.
일단 얜 내 스탯 절대 못 따라오고.
대체 무슨 일이야?
그럼 그건 내가 가져가지.
모이라 fuck you man. 황금 점꺼먹 fuck you man.
거대 확정일세. 현명한 선택이네. 그 녀석은 큰 도움이 될 걸세.
나 더블 바뀌어야 되는데 안 나오냐.
이 훌륭한 머시기 하나 고용해보게.
나이스.
현명한 선택이네. 그럼 그건 내가 가져가지. 새 하수인은 승산을 높여보게.
이쪽이
그럼 그건 내가 가져가지.
내 모자에 골드.
전력에 큰 도움이 될 걸세. 자네 대단한데 아무도 못 따라올 걸세.
이리 안 쓰네? 오케이. 질확률이 있네. 오케이.
네, 진짜 위험했다 이거는. 이거는 진짜 위험했음. 어쩐지 오빠 갈 뻔했음.
자네의 열정과 열의가 결실을
궁극의 3단업!
큰손 왔는가?
삶은 한낱 꿈에 불과하지. 삶은 한낱.
거래 확정일세.
나이스. 여기선 좀 천천히 가도 돼요.
왜 이리
그럼 그건 내가 가져가지.
얘가 손에 있었네.
힘이 커질 걸세. 무난한 시작이지. 금방 본전 뽑을 걸세.
결국 리로이 못 넣네.
계속 날 놀라게 하는.
아, 취. 지겠는데? 지겠어 아주. 수고하셨습니다. 그래서 햄버거 어디야? 배달 중이래요 님들아. 잠깐만요.